굴다!
사냥꾼.
그 상대는
지금 용냥꾼 굴리면 되겠다 얘들아. 그러면 용냥꾼 하면은 흑마법사 이길 수 있지 않나?
사냥을 시작하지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못 이기나? 답은 용냥꾼이지 않을까요? 아, 용냥꾼도 안 돼? 그래? 비밀도적은 조금 미묘한 것 같아요. 덱 레시피를, 그러니까 연구 가치는 무조건 있는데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.
반갑네, 여행자여. 반갑다.
조금 더 연구를 해야 돼. 성서기사가 흑마한테 세다고? 그래요? 그래? 상대방 왜 뭐하냐? 왜 일 턴, 이 턴을 쉬냐? 나 너무 감사하긴 한데. 나는 너무 감사하긴 한데.
죽은 자의 뼈 완벽해.
악사요? 난 악사도 그냥 해도 좋던데? 어. 그냥 낙, 악사 너프 당해도 그냥 있는데 굴려도 괜찮던데요? one turn deck 말고. 이게 낫겠다.
반갑네, 여행자여.
아, 왜? 뭐 하려고? 뭘 하려고? 웬 재간? 용량꾼에 재간을 넣는다고? 그럼 거의 확정으로 갖고 올 수 있게 직소를 넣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? 좋지. 좋지, 좋지.
반갑네, 여행자여.
응, 시끄러. 두 번은 안 받아줘. 노란색 불 맞지? 어, 그래. 팔레스 좋고. 아홉 장.
시간이 별로 없어.
오길 받고. 다음 턴 아홉 장. 동전 팰리스 하면은 마나 사 마나 남는데? 사 마나. 사 마나. 비룡이나 아니면 이거에 동전 이거 하면 딱이겠다. 또 숨도치야? 됐네요. 이러면 딱 설계한 대로 나왔네요.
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.
죽은 자의 뼈 완벽해.
완벽. 아유, 나 갈라크론드 잘하지 않아? 덱 좋지 않아? 이 덱도? 덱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. 카드 평가 다시 보고 있는데 기무님 발언 보고 대단하다고 느낍니다. 왜요? 뭘, 뭘 느끼셨어요? 나 뭐라고 했지?
다음 턴 할 게 좀 애매하네. 이거하고 삼 마나, 칠 마나 타이밍이 제일, 어, 오케이. 나쁘지 않지. 물론 이거의 단점은 아니다. 그럼 본체 때리는 게 맞겠다 여기서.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잡았을 때 치사용의 확률을 줄이고 이거를 바로 잡을 게 있나? 사냥꾼이? 독성이 그거밖에 없고 치사용, 치사용 말고 뚫을 거 없지 않나? 그러면 본체가 맞는데? 회복도 안 해도 되고 치사용 말고 뚫을 게 없어서 그냥 몸으로 박아야 되니까 몸으로 박게 하면은 더 이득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괜히 치사용 냈다가 이거 터지면은 또 게임 짜증나니까. 물론 그렇게 해도 제가 이기긴 해요. 잡는 것도 괜찮았네. 헐, 저 뭐야. 설마 이거 두 마리. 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 잡는 게 맞았네요.
가둘 영혼이 또 하나.
아, 기원 한 번 더 하고 싶다는 건 욕심이긴 한데 어차피 사마나 플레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신봉자 꺼내서 가도 될 것 같은데요? 광신자 나올 수도 있고 핸드도 안 터지고.
네, 제가 다 없애버리겠습니다.
그치? 그러면은 광신자 내고
용의 군주님을 왜
플레이 완벽하고 턴. 아, 근데 확장팩은 지금 아직 나온 지 한 삼 일 됐잖아요. 계속 봐야 돼. 놀라운 건 확장팩 나오고 나서 세 달 뒤에 새로운 덱이 나오기도 하잖아요. 그게 진짜 하스스톤이 어떻게 될지 몰라.
나는 기다리지 않아.
재밌어. 그래서 하스가 재밌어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그냥 큰 내가 마찬가지지. 무한한
악마로 터트려버려 그냥. value 있는 악마 보여줘 기훈아. 실력 게임이니까. 아, 아사. <laughs> 개사기 쳤네. <laughs> 공격력 올라간 거 봐, 깨알같이.
전부 태워버려라.
이거 전장 아니에요? 야, 이거 먹었으면 킬각이 나... 아, 그래도 안 나오지? 어, 묘수각이 있나 했다. 그러니까 이걸로 이거 먹었을 때 만약에 공격할 수 있는 애들한테 들어가면 킬각이 나오는지가 봤었어. 순간 어? 킬각이었나 싶었어. 확팩에서 이 번 술사요? 저는 개인적으로 술사 갈라크론드 아니면 퀘스트? 둘 중 하나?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.
잘 싸워. 항복하게.
딴따다단.